자, 자유한국당 쪽 이야기를 잠깐만 또 하겠습니다. 막말인데요. 이제 피로감을 넘어가지고 좀 증오가 생겨요. 이런 말들을 어떻게 이렇게 쉽게 뱉지 하는 말이 있는데, 자유한국당 쪽의 막말 첫 번째, 김문수.
근데 이분은 이제 우리가 총정리한다는 의미에서 이분의 과거 행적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네, 그런데 이분이 말지에 보시면 서노련 사건으로 서울지역노동자연합 그 사건으로 들어가서 엄청난 고문을 받고 나오면서 그놈들은 짐승이었어.
불과 얼마 전에도 있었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극적으로 변절 뭐 그런 걸 하게 되는데요. 그때 서노련을 했다는 건 운동 중에도 민주화 운동의 흐름, 노동운동의 흐름 중에도 가장 왼쪽에 있었다. 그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가장 왼쪽에 있던 자가 가장 오른쪽 뉴라이트까지.
네. 근데 그 뉴라이트로 그냥 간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가서도 예전에 참여정부 때도 토론에 나오면 가장 색깔론을 아주 진지하게 펴시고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의 막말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 수준이 도가 넘쳐도 한참 넘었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가요. 이게 보통 청출어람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청출어람, 문수, 출어, 준표.
누가 더 원조에 가까운가요?
원조는
그래야 청출을 결정할 수가 있어요.
홍준표 대표 아닐까요?
청인지 람인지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지금 최근에 저 기억나는 것만 해도 문재인은 김정은의 기품조란 말도 얼마 전에 했었고요.
네. 예. 네.
다음에 최근에 한 말은 문재인 대통령은 정신 이상자. 다 미치겠네.
<laughs> 이 말은요, 김문수 이전에 김무성 의원이 그런 말 한 적 있어요. 정신줄 놨냐, 이런.
정신 이상자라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그 주어를 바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건국절 논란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네.
1948년 8월 15일 날 우리나라가 건국했다는 건 세계가 다 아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 중국 갔었을 때 했던 말이죠.
네.
임정 수립이 즉 대한민국의 건국이다. 이건 헌법에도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근데요, 이것도 김문수 전 지사들이 공부 좀 하셔야 돼. 미국의 경우도 독립선언일을 건국일로 해요. 그래서 이게 나라마다 주요 가치를 어디다 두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 그다음에 그 이명박근혜 정부 이전의 모든 대통령은 1919년에 우리가 독립을 선언한 그 시기에 영토 수복을 위해서 우리가 국가를 수립한 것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건 없고요. 뉴라이트라든지 지금 구 집권 세력들은 자기 자신들의 친일 행적을 가리기 위해서 건국절을 45년 이후라고 주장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네.
그들은 그때에 일제에 부역하고 있었고, 어떤 분들은 이미 상해나 이런 데서부터 독립운동하고 있으면서 국토는 빼앗겼지만 정신을 건국해서 이어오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 가치를 높게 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정신에 찬성을 하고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생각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런데 정신 이상자라는 표현을 써가면서까지 공격할 필요가 있냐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에게 정신 이상자라는 표현을 쓴 그 정치인이야말로 스스로 말한 대로 정신 감정을 받아봐야 된다. 이렇게 국민들은 생각하시겠죠. 제가 지금 한 말 너무 정치인 같지 않아요?
그렇죠.
예, 주어 없이 그냥. 저희도 반면교사로 삼아 이렇게 늘어갑니다. 근데 김현 대변인이 속 시원한 논평을 했습니다.
예.
네, 그거 한번 읽어보시죠.
지난 총선에서 김부겸 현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3만 표로 뒤져 낙선한 김문수 전 지사가 국민들의 반짝 이문을 끌기 위해 회개망측한 망언을 했다. 적폐청산과 국민의 삶의 질을 개선을 위해 밤낮 없이 매진하며 70% 이상의 국민으로부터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다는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정신이상자라고 막말을 하다니 김문수 전 지사야말로 제정신이냐고 묻지 않을 수가 없다.
김문수 전 지사의 기이한 행동과 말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죠. 문재인 대통령을 일컬어 김정은의 기품조라고 아까 푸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라고 하질 않나 이 점도 짚었고요. 119 긴급 전화에 대고 내가 도지사라며 소방관의 관등 성명을 요구를 하질 않나. 춘향전과 관련된 발언은 차마 입에 담기조차 민망할 지경이다. 그래서 김 전 지사의 과거 막말을 열거했다는데 홍준표 대표, 심재철 국회 부의장, 김문수 전 지사.
춘향전은 변학도가 춘향이 따먹는 이야기다 이렇게 표현했었죠. 김문수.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까지 됩니까?
에이씨.
그래서 자유한국당의 막말 퍼레이드는 김현 의원의 일갈은 언론 조명을 받아보려고 전전긍긍하는 자유한국당이 자멸의 길로 가고 있다 경고했습니다. 김현 화이팅!
그리고 김상훈이라고 처음 들어봐요, 이분. 정말 국회 활동 지금 대구 서구 현역 의원인데, 예, 진짜 이런 분들 많아요.
누구죠? 아, 대구군요. 예, 예.
국회의원들 중에 이름 아는 사람이 반이 안 될 것 같아요. 처음 들어본 사람 많아.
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300명이나 되다 보니까 그중에 제일은 최민희였죠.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그 홍준표가 전국 순회를 하고 있어요. 자기네 이제 당의 어떤 붐업을 위해서.
네, 네. 네.
처음으로 대구시당 갔고 그 사이에 이제 뭐 대구에 셀프 공천한 거 여기에 드러나고 그래서 그 대구 가가지고 이야기하는 중에 뭐 나는 출마 안 할 거다.
네.
그러나 대구에서 정치는 해보고 싶다. 뭐 말도 안 되는 술은 먹었으나 음주운전 안 했다. 뭐 이런 소위 같은 비슷한 소리 했는데 문제는 그때 나왔던 김상훈 자유한국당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 원인을 세 가지로 꼽는데 첫 번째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자살이고 두 번째는 최순실 게이트고, 세 번째는 한국당의 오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을 소환하는 이런 얘기 좀 안 할 수 없을까요?
네. 아휴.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콘텐츠가 없어요. 이 얘기 말고는 할 말이 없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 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저는 이 부분이 해석하기 나름으로는 틀렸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노무현 대통령이 그런 정신을 남겨두셨어요.
네.
내가 죽은 뒤에 기필코 정권 찾았으면 좋겠다. 노 대통령 그렇게 돌아가시고도 우리가 정권 교체를 못했다니 하는 그런 부분이었었거든요. 근데 그 정신이 남아서 정권 교체를 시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부분이 있기 때문에 딱히 틀린 말은 아닌데 이 사람들이 할 말은 아니라는 거죠.
네.
같은 말도.
아, 그리고 표현이요, 표현. 우리가 그걸 표현하면 노무현 대통령의 그 서거로 전 국민이 각성하는 계기가 왔다, 뭐 이런 표현으로 하죠. 그런데 이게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표현들이 자유한국당한테 뭐 정치 언어의 품격을 높이라 이런 말은 못하겠지만, 이건 진짜 수준이 부끄러워서요.
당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그 입에서 나올 말이 사실 아니거든요. 가해자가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이거예요. 제가 요즘 어디 가서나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번에 이제 북한 대표단이 누군가 오잖아요. 그럼 체류비가 문제가 되잖아요. 우리가 되냐, IOC가 되냐, 뭐 이런 얘기인데, IOC는 될 수도 있다고 하다가 또 되게 어렵다고 하다가 어쨌든 다들 그거를 고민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북한의 참가가 평창 올림픽 성공의 중요한 아주 핵심 포인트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북한 선수들이 평창 올림픽에 참가한 그 시기에 북한이 도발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핵심 포인트인데, 우리가 북한 체류단에 대해서 체류비를 주는 것이 자존심이 상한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표현을 보수 쪽에서 해요. 그런데 뒤집어서 생각하면 자존심이 상하는 건 우리가 아니죠. 북한이죠. 그리고 오히려 우리 국민은 우월감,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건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한국당이 이게 남북관계에 대해서도 계속 한미관계 이간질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면 남북관계 개선을 안 바라는 것 같이 느낄 정도였잖아요. 그런데 트럼프가 문재인을 100% 지지한다, 남북대화를 100% 지지한다 이렇게 나오면서 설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1987년에 박종철 열사 고문 사건을 보수 정권이 밝혔다 이렇게 말을 할 정도니까 콘텐츠 제로임을 선언하는 거죠.
원래 보수는 품격으로 자기들의 정체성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정상적인 보수는.
지금 사실 건강한 보수라는 이름 붙이려면 문재인 대통령 정도가 건강한 보수 아닐까요?
네, 네. 합리적 보수가 저는 문재인 대통령 같아요.
근데 이게 워낙 상대적 개념이라 정책 아젠다나 뭐 복지라든지 문재인 케어를 보면 또 진보예요.
노무현 대통령이 스스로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보수 리버럴이다 나는. 자유주의자다. 예, 그래서 참여정부는 자유주의 정권이다.
그러니까 한국이라는 곳이 좀 약간 분단 상황이 있기 때문에 보수적 개념의 용어가 좀 상당히 다른 나라랑 다른 측면도 분명히 있고요.
네, 네. 네.
그걸 끝까지 이용해 먹는 자들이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렇게 이용하다가 막말의 늪에 빠져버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그 홍준표가 이명박 만나면서 했던 말, SBS도 뺏겼고 KNN도 뺏겼고 이런 이야기도 보면은,
종편도 반은 넘어갔고.
그렇게 말하는, 이걸 아까 똑같은 이야기로 문재인 대통령이나 추미애 대표가 이런 말 하면 어떻게 공격할까요? 그 관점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들도.
그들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습니다. 저는요, 지금 많은 국민들이 언론, 기자, 가로 안에 기레기, 예, 이렇게 의심을 하죠. 그런데 그게 저도 의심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번에 남북 고위급 회담 오늘 열렸지 않습니까? 그거 제대로 왜 공영방송 보도 안 합니까? 네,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홍준표 대표의 이 막말의 내용 있잖아요. 이거는 방송 장악했다를 실토한 거잖아요.
그렇죠, 어쩌면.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종편들 가만히 있습니까?
그 홍준표 말고도 또 다른 한 분이 그렇게 이야기했었죠.
네, 수뇌부를, 예.
뇌를.
그런데 이런 식으로 방송 장악을 실토하면, 자백하면, 이건 언론이, 방송이 융단 폭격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쩌면 이게 역차별 같은 건데 무뎌져 있어가지고 저놈들은 당연히 그럴 놈들이야 해서 별로 쇼크로 안 받아들이는 것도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리고요, 자유한국당 쪽 그 파주시장, 그 비리로 이제 시장직이 박탈됐어요. 절대로 그 기사에 자유한국당이 없습니다.
항상 그러대.
네.
그 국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왜 최경환 의원, 이우현 의원 구속영장 발부된데 자유한국당 써줘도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비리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문제가 생기면 당이 없어요, 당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지금 언론이 자유한국당 편향이다. 이 부분에 대한 지적, 이 지적에 대해서 성찰하시기 바랍니다.
뭐 공생관계였으니까요.
네.
이제 와서 뭐 어느 날 갑자기 바뀌겠습니까만 그건 국민의 힘으로. 자, 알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관련돼서 문재인 대통령을 자신을 3대 민주정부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왜 이런 주장을 하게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저는 모르겠는데 3대 민주정부가 무슨 소린지.
자신이 세 번째로 뽑힌 민주정부라고 자기가 주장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건 정신 이상자죠.
이건
그 무슨 소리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아니, 나는 정신 이상이라고 보는데? 그거 어떻게 3대라는 게 무슨 소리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렇게 나머지는 민주정부를 안 친다는 그런 주장.
그럼 나머지는 뭐냐, 이게. 그리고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지.
그럼 나는 정상, 진짜 그런 이야기 했나요?
예, 그런 얘기.
보도된 게 있나?
예, 보도가 됐어요. 자기가
어디에 보도가 됐습니까? 나는 처음 듣는데? 완전히 정상적인 정신이 아니지. 세 번째 좌파 정부다 이거겠지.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민주정부라고.
저 사람들이 생각하는 민주주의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나라가 위기죠? 우리는 예, 이 나라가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저희들이 여러 가지로 위기이기 때문에 여러분 모이셨죠? 근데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이 있으면 그대로 지금 현재 박근혜 대통령 임기가 내년까지죠? 그런데 촛불을 들고 탄핵을 하고 박근혜 대통령 지금 감옥 가 있죠? 저는 요즘 생각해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잘한다고 하는데 과연 박근혜 대통령보다 뭘 잘하느냐? 여러분 뭘 잘합니까? 쇼를 잘하더라고. 쇼를요. 쇼는 끝내주게 하는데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국군 통수권자인데 김정은이가 핵을 가지고 있으면은 당연히 우리도 핵을 가져야 되겠죠? 핵에는 핵이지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핵에는 핵이다!
핵에는 핵이다!
핵에는 핵이다!
핵에는 핵이다!
그렇습니다. 핵에는 핵인데 우리 문재인 국군 통수권자가 어제 미국 방송 CNN하고 인터뷰를 하는 보니까 우리나라 핵이 필요 없다! 핵을 만들 필요도 없고 미국 핵 필요도 가져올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니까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김정은이 기쁨조가 문재인 맞죠, 여러분? 그것만 기쁘게 해주는 게 아니고 거기다가 또 90억을 준대요. 800만 달러 90억을 김정은이한테 또 갖다 준다니까 김정은이 너무너무 좋겠죠? 여러분, 김정은 기쁨조는 문재인 맞지요? 여러분, 김정은 기쁨조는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문재인 대통령만 기쁨조가 아닙니다. 그 비서실장 임종석이부터 요즘에 헌법재판 소장하려고 하던 통진당이 헌법에 문제가 없다는 그런 김이수 재판장 후보 같은 사람 우리 국회에서 잘했죠? 야, 국회의원들 많이 오셨는데 그거는 잘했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국회의원들 그거는 속이 시원하더라고. 저도 봐도 국회의원 하면서 4년 하는 동안 그렇게 시원한 게 잘 없어요. 또 남았죠, 여러분? 대법원장 한다는 사람이 그 사람이 우리법 연구회인데 제가 조사해보니까 이것도 김정은 기쁨조입니다, 여러분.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번에 저 김정은 기쁨조를 전부 몰아내야 되겠죠? 국회의원들한테 박수 좀 많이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또 김정은 기쁨조가 아까 이경자 우리 회장처럼 전교조가 바로 김정은이 기쁨조 맞지요? 민노총이 김정은 기쁨조 맞지요? 이런 친북 세력들이 우리 대한민국 곳곳에 득실득실하고 그렇게 설쳐가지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감옥 보냈으니까 이런 기쁨조 우리 손으로 물리쳐야 되겠죠? 김정은 기쁨조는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래서 여러분 중에 오늘 떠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생각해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그래도 잘했더라고요. 문재인 대통령 하는 꼴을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 국방안보 확실히 해서 개성공단 문 닫았죠. 북한에 뒷돈 갖다 주는 거 다 끊었죠. 통진당 해산시켰죠. 박근혜를 석방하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대구 경북 자유한국당 만세!
자, 자유한국당 쪽 이야기를 잠깐만 또 하겠습니다. 막말인데요. 이제 피로감을 넘어가지고 좀 증오가 생겨요. 이런 말들을 어떻게 이렇게 쉽게 뱉지 하는 말이 있는데, 자유한국당 쪽의 막말 첫 번째, 김문수.
근데 이분은 이제 우리가 총정리한다는 의미에서 이분의 과거 행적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네, 그런데 이분이 말지에 보시면 서노련 사건으로 서울지역노동자연합 그 사건으로 들어가서 엄청난 고문을 받고 나오면서 그놈들은 짐승이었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불과 얼마 전에도 있었죠.
그러다가 극적으로 변절 뭐 그런 걸 하게 되는데요. 그때 서노련을 했다는 건 운동 중에도 민주화 운동의 흐름, 노동운동의 흐름 중에도 가장 왼쪽에 있었다. 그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가장 왼쪽에 있던 자가 가장 오른쪽 뉴라이트까지.
네. 근데 그 뉴라이트로 그냥 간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가서도 예전에 참여정부 때도 토론에 나오면 가장 색깔론을 아주 진지하게 펴시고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의 막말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 수준이 도가 넘쳐도 한참 넘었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가요. 이게 보통 청출어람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청출어람, 문수, 출어, 준표.
누가 더 원조에 가까운가요?
원조는
그래야 청출을 결정할 수가 있어요.
홍준표 대표 아닐까요?
청인지 람인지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네.
지금 최근에 저 기억나는 것만 해도 문재인은 김정은의 기품조란 말도 얼마 전에 했었고요.
네. 네.
다음에 최근에 한 말은 문재인 대통령은 정신 이상자. 다 미치겠네.
<laughs> 이 말은요, 김문수 이전에 김무성 의원이 그런 말 한 적 있어요. 정신줄 놨냐, 이런.
정신 이상자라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그 주어를 바꿔야 되는 거죠.
이게 지금 건국절 논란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네.
1948년 8월 15일 날 우리나라가 건국했다는 건 세계가 다 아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 중국 갔었을 때 했던 말이죠.
네.
임정 수립이 즉 대한민국의 건국이다. 이건 헌법에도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근데요, 이것도 김문수 전 지사들이 공부 좀 하셔야 돼. 미국의 경우도 독립선언일을 건국일로 해요. 그래서 이게 나라마다 주요 가치를 어디다 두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 그다음에 그 이명박근혜 정부 이전의 모든 대통령은 1919년에 우리가 독립을 선언한 그 시기에 영토 수복을 위해서 우리가 국가를 수립한 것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건 없고요. 뉴라이트라든지 지금 구 집권 세력들은 자기 자신들의 친일 행적을 가리기 위해서 건국절을 45년 이후라고 주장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네.
그들은 그때에 일제히 부역하고 있었고 어떤 분들은 이미 상해나 이런 데서부터 독립운동하고 있으면서 국토는 빼앗겼지만 정신을 건국해서 이어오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 가치를 높게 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정신에 찬성을 하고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생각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런데 정신 이상자라는 표현을 써가면서까지 공격할 필요가 있냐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에게 정신 이상자라는 표현을 쓴 그 정치인이야말로 스스로 말한 대로 정신 감정을 받아봐야 된다. 이렇게 국민들은 생각하시겠죠. 제가 지금 한 말 너무 정치인 같지 않아요?
그렇죠.
예, 주어 없이 그냥. 저희도 반면교사로 삼아 이렇게 늘어갑니다. 근데 김현 대변인이 속 시원한 논평을 했습니다.
예.
네, 그거 한번 읽어보시죠.
지난 총선에서 김부겸 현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3만 표로 뒤져 낙선한 김문수 전 지사가 국민들의 반짝 이문을 끌기 위해 해괴망측한 망언을 했다. 적폐청산과 국민의 삶의 질을 개선을 위해 밤낮 없이 매진하며 70% 이상의 국민으로부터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다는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정신이상자라고 막말을 하다니 김문수 전 지사야말로 제정신이냐고 묻지 않을 수가 없다.
김문수 전 지사의 기이한 행동과 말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죠. 문재인 대통령을 일컬어 김정은의 기품조라고 아까 푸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라고 하질 않나 이 점도 짚었고요. 119 긴급 전화에 대고 내가 도지사라며 소방관의 관등 성명을 요구를 하질 않나. 춘향전과 관련된 발언은 차마 입에 담기조차 민망할 지경이다. 그래서 김 전 지사의 과거 막말을 열거했다는데 홍준표 대표, 심재철 국회 부의장, 김문수 전 지사.
춘향제는 변학도가 춘향이 따먹는 이야기다 이렇게 표현했었죠. 김문수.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까지 됩니까?
에이씨.
그래서 자유한국당의 막말 퍼레이드는 김현 의원의 일갈은 언론 조명을 받아보려고 전전긍긍하는 자유한국당이 자멸의 길로 가고 있다 경고했습니다. 김현 화이팅!
그리고 김상훈이라고 처음 들어봐요, 이분. 정말 국회 활동 지금 대구 서구 현역 의원인데, 예, 진짜 이런 분들 많아요.
누구죠? 아, 대구군요. 예, 예.
국회의원들 중에 이름 아는 사람이 반이 안 될 것 같아요. 처음 들어본 사람 많아.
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300명이나 되다 보니까 그중에 제일은 최민희였죠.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그 홍준표가 전국 순회를 하고 있어요. 자기네 이제 당의 어떤 붐업을 위해서.
네, 네. 네.
처음으로 대구시당 갔고 그 사이에 이제 뭐 대구에 셀프 공천한 거 여기 드러나고 그래서 그 대구 가가지고 이야기하는 중에 뭐 나는 출마 안 할 거다.
네.
그러나 대구에서 정치는 해보고 싶다. 뭐 말도 안 되는 술은 먹었으나 음주운전 안 했다. 뭐 이런 소위 같은 비슷한 소리 했는데 문제는 그때 나왔던 김상훈 자유한국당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 원인을 세 가지로 꼽는데 첫 번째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자살이고 두 번째는 최순실 게이트고 세 번째는 한국당의 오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을 소환하는 이런 얘기 좀 안 할 수 없을까요?
네. 아휴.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컨텐츠가 없어요. 이 얘기 말고는 할 말이 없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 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저는 이 부분이 해석하기 나름으로는 틀렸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노무현 대통령이 그런 정신을 남겨두셨어요.
네.
내가 죽은 뒤에 기필코 정권 찾았으면 좋겠다. 노 대통령 그렇게 돌아가시고도 우리가 정권 교체를 못했다니 하는 그런 부분이었었거든요. 근데 그 정신이 남아서 정권 교체를 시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부분이 있기 때문에 딱히 틀린 말은 아닌데 이 사람들이 할 말은 아니라는 거죠.
네.
같은 말도.
아, 그리고 표현이요, 표현. 우리가 그걸 표현하면 노무현 대통령의 그 서거로 전 국민이 각성하는 계기가 왔다. 뭐 이런 표현으로 하죠.